그나저나 적 보뚜 녀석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거야? 잉, 그러게 어딜 간 거지? 집을 갈 일은 없을 테고 혹시 미드로 로밍을 가... 어... 응? 뭐야, 저기 서 있었구만? 잠깐, 근데 왜 정글러까지 같이... 어... 저 새끼들 몰래 용 처먹는다! 음. 계속.
젠장, 저 새끼들이 빨리 막아! 그럼 난 궁으로 합류.
저기... 저... 저도 가야 할까요? 에, 아니. 네가 지금 텔레포트로 합류한다 시도해봤자 다리우스에게 끊기고 말 거야. 괜한 짓 말고 top이나 막고 있어. 아, 네.
아니 아저씨들 지금 거기서 그렇게 꽁 박고 처박혀 있으면 어떡해. 여기가 무슨 댁들 사이즈도 아니고.
우리가 여기서 앉아있건 말건 그쪽이 무슨 상관이요?
그 아저씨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그거 모자 보자 해서 뭐? 한 대라도 질터? 어?
이것들이 지금 뭐가 당당하다고.
쟤들 지금 싸우려고 하나봐. 우리도 가서 빨리 돕자. 이야! 멈춰라 이 녀석들! 젠장, 늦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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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재빨리 앞으로 움직인다. 음? 구른다. 어? 뭘 그리 골똘히 생각하고 있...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아우 저 벌레 새끼.
띵띵.
에?
내게 등을 보이지 말라 했다, 빅토르. 아, 씨발.
전장의 화신.
에. 그래도 욕먹는 건 막아서 다행이야. 그래. 참 잘했다, 씨발년아.
에. 아, 염병. 그냥 써렌이나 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 뭐야 방금 거. 설마 마스터이가 다리우스를 솔킬 냈어? 하지만 어떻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어쩌다 보니.
다리우스 저거도 어지간히 등신인가 보군.
정글 씨벌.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걸로 마스터이는 확실히 잘 큰 것 같으니 마스터이가 한타에 합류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야.
뭐 그건 그렇겠군.
역시 게임은 아무런지 딱 우리 집이 진짜. 음. 또다시 용타임. 저 자식들. 한번 이겼다고 아예 우리를 무시하고 있어. 흠. 아까는 불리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니다. 마스터이 준비됐지? 어, 예, 예. 좋았어. 그럼 가라 사이온. 음. 뚫뚫빵빵! 까똑 까똑.
기대한 내가 병신이지. 음, 어디 보자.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사이온이 저 멀리 가버림으로써 나를 지킬 수 있는 불치 한 명뿐. 상대 씨씨기는 쓰레쉬 앨리스트분. 이 상황에서 내가 해야 할 건 모르겠다 씨발. 부른다! 하, 이렇게 된 이상 좀 사려야겠군. 그러니까 일단 베인 너는 아우 저 씨발 새끼가 진짜. 거기서 이 병신아!
에, 이래서야 아까랑 다를 게 없지. 뭐 이런 씨발 깜짝이야. 아우, 이 새끼들은 진짜 아까부터 계속 뒤에서만 쳐노리네. 뒤통수 패티시라도 있나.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꺼져 미친 절지동물들아.
어, 음.
마스터이!
네, 네!
여기 지금 싸우니까 빨리 텔레포트 합류해!
아, 그, 그럼 지금 가, 가겠습니다.
금방 끝나니까.
좋아 마스터이, 빨리 이 녀석들 어떻게든 좀!
그, 그게, 그, 근데 급하다고 해서 일단 오긴 왔는데
올 마스터이!
마스터 이 녀석 한타 때는 뭘 어떻게 하는 놈이었더라? 계속.